자, 지금까지 우리가 G-pinch, 세타 pinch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그러면 screw pinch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screw pinch라는 건 무엇인가? 자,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G-pinch와 세타 pinch의 장점을 가져오겠다 라는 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둘을 합쳐놓은 형태가 바로 screw pinch가 됩니다. 자, 이 모습인데요. 보시면 정말 하이브리드한 combination. 보시면 G-pinch와 세타 pinch 합쳐놨다고 했으니까 G-pinch 축 방향으로 current가 있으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세타 pinch 축 방향으로 자기장을 걸어줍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Diamagnetic current가 생긴다겠죠? 이렇게. 자, 그래서 G-pinch, 세타 pinch, G축 방향 current, 세타 방향 current 합쳐놓은 형태가 바로 screw pinch 형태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기 이 current가 이쪽으로 흐르니까 B세타가 생기겠죠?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보시면 current가 G 방향도 있고 세타 방향도 있고 자기장도 G 방향도 있고 세타 방향도 있게 다음과 같은 형태가 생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G 방향과 세타 방향이 합쳐져 있으니까 이런 vector sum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겠죠. current나 뭐 자기장이나. 자, 어쨌든 세타 pinch와 G pinch 형태를 가져와서 다 J cross B force에 의해서 gradient B가 force balance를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찬가지죠. 또 우리가 평형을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. 그럼 실제로 계산하시면 되겠죠? 우리가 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. 다음과 같은 평형식들을 풀면 되겠죠? 먼저 divergence B는 영, 그 다음에 암페어 법칙, momentum equation을 차례로 풀어보게 되면 이 경우에 있어서 screw pinch에 있어서 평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, force balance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죠. 축 방향으로 자기장이 걸려있으면 G-pinch 같은 경우는 이 instability가 굉장히 심각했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screw pinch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축 방향으로 자기장을 걸어줌으로써 stability를 높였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G-pinch와 유사하지만 거기서 stability를 높인, 이렇게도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실제적으로 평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기장은 G 성분과 세타 성분 다 있어요. current도 G 성분과 세타 성분 다 있습니다. 자, divergence B를, B는 영이다 풀어보면 R분의 일에 round B 세타, 라운드 세타 플러스 round BG, round G는 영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. 비알은 없어요, 여기에서는. 자, 암페어 법칙 그대로 풀어보죠. 암페어 법칙. 마찬가지로 J도 세타 성분과 G 성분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J 세타는 마이너스 뮤 제로분의 일에 round BG, round R. 제이지 같은 경우는 뮤 제로 R분의 일에 디알비 세타 DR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 momentum equation입니다. J cross B는 gradient P. 정리해보면, 자, 이건 이제, 이제 여러분 outer product 그대로 외적을 해보시면 J 세타 BG 마이너스 JG B 세타는 디피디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또 마찬가지로 우리는 pressure와 그 다음에 자기장과의 관계를 알고 싶으니까 J세타 제이지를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러면 P와 B세타, 비지로 다 표현될 수가 있게 됩니다. 정리 한번 해보죠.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앞에서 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여러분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디디알은 P 플러스 이 뮤 제로분의 B세타의 제곱 플러스 비지의 제곱 플러스 뮤 제로 R분의 B세타의 제곱은 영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여기, 우리 여기서 많은 걸 얻을 수가 있죠. 생각할 수 있죠. 일단 radial 방향으로 보세요. 팽창하려는 힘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걸 텐션이 잡아줄 수 있겠다는 생각할 수 있겠고, 또한 외부에서 걸어준 magnetic pressure가 또한 팽창하려는 걸 잡아줄 수 있겠다. 그러니까 세타 pinch와 G pinch를 합쳐준 형태가 될 수 있겠다. 그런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경우도 제가 이제 예를 들지는 않겠는데요. 여러분이 간단한 예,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로 force를 여러분이 plot해 보시면 force가 어떻게 밸런스 이루는지, pressure force를 어떻게 밸런스 이루는지를 여러분이 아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. 자, 하지만 자, 이 식은 굉장히 nonlinear 하긴 하지만요. 그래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방식을 통해서 세타 pinch와 G pinch를 통해서 이 symmetry에 의해서 어떤 힘들이 superpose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어, tension force나 magnetic pressure force에서 pressure balance, force balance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간단히 뭐 screw pinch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게 굉장히 flexible 하죠, 사실. 그래서 current도 세타 방향도 있고 G 방향도 있고 자기장도 G 방향도 있고 세타 방향도 있고, 그러니까 이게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하겠다는 걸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end loss가 심각하겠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죠. 자, 따라서 이런 screw pinch의 장점이 존재하는데 세타 pinch와 G pinch를 합쳐놓은 형태, 이게 다른 형태로 발전할 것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end loss를 막는 그런 방식 중 하나로 open magnetic confinement, 양끝이 열리는 것을 양끝을 연결해 버리는 torus 형태가 등장하게 되겠죠. 바로 closed magnetic confinement system인데요. Screw pinch가 그렇게 발전하는 거. 그러니까 세타 방향이나 G 방향의 current와 자기장이 다 존재하는 형태로 다만 양쪽 끝을 연결하는 형태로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closed magnetic confinement system 중에서 바로 토카막이 바로 그 예가 되겠고요. Stellaray도 바로 그 예가 될 겁니다.
자, 오늘 이 시간까지 해서 open magnetic confinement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특히 pinch에 대해서 살펴봤죠. G pinch, 세타 pinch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에도 이제 자기 mirror라는 장치가 존재할 수 있죠. 양쪽 끝이 새 나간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양쪽 끝이 새 나가는 걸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아이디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데는 Closed Magnetic Confinement 개념 이외에도 Open Magnetic, 양쪽 여전히 열려 있지만 이 끝으로 새는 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고안이 된 거죠. 그게 바로 자기 mirror 장치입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자기 mirror 장치에 대해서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는 Closed Magnetic Confinement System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